안녕하세요. 숲속농부입니다. 저희가 오늘 7시부터 이 지금 연못에 연근을 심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아까 200평 연못 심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연못 저희가 심었고요. 이곳은 이제 세 번째 연못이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쭉 산 이렇게 보시면 이쪽 아래쪽이 논이 한 1000평 정도 있거든요. 그래서 50년 전부터 여기는 이 물을 가지고 여기 아래 농사를 지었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참 신기하게 여기 물 내려오는 것도 없거든요. 그런데 비가 오지 않든 비가 많이 오든 항상 이 수위를 유지하고 있어요. 신기한 연못이에요. 제가 볼 때는 이게 생태 연못인데 뭐 아주 오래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 예. 이제 얼마나 되지는 모르겠지만 뭐 100년 이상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곳이 요 안에 제가 들어가면 막 늪지처럼 푹 빠지거든요. 그래서 안에까지는 못 들어가고 제가 들어가 봤는데 못 들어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에 주변으로만 제가 심으려고 합니다. 여기 주변만. 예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주 오래된 썩은 나무들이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언덕이 돼 있어서 물이 아마 이 산에서 스며서 이 물을 채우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곳에 이제 세 번째 연못 저희가 이 연근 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흙을 파보니까 완전 늪이네요. 진흙이네요. 예, 진흙이고, 그래서 심기는 뭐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제 벌써 2시간 이상 작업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이제 심는 방법을 좀 알겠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삽으로 싹 파고 살짝 살짝 옆으로 제끼고 그 사이에다가 이걸 끼워 넣어요. 그 사이에다 끼워 넣고 이렇게, 예, 이거 삽을 빼면 그 삽, 그 사이로, 예, 이게 연근이 들어가거든요. 연뿌리가 들어가요. 그리고 나서 살짝 덮어주면 딱 됩니다. 그러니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보통 한 지금 1m 그 정도 간격으로 지금 심고 있거든요. 예. 아마 여기는 얘들이 좋아하는 환경 같아요. 그래서 잘 살 것 같습니다.